맛있어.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국내산 소고기 스지 되겠습니다. 뭐 자주 먹어봤는데 뭐 이 등급이고요. 육우로 되어 있는 어, 만 천육백팔십 원 동네 정육점에서 구입했고요. 이번에도 저번에 먹은 것처럼 좀 손질이 이렇게 좀 돼 있더라고요. 예, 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 드셔보시게 되면 기존의 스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 근육 덩어리처럼 뭉쳐 있었는데 이렇게 얇게 돼 있어가지고요. 이거 드셔보시게 되면 뭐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어, 혹시나 저, 저, 이렇게 이쪽은 고기고 이쪽은 뭐 근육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거 압력솥에다가 우선은 핏물 좀 빼고요. 압력솥에다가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그렇다, 한 사십 분 정도 푹 삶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겠다. 자, 압력솥에서 물 빼고 있는데요. 자, 스지를 그 얇게 돼 있으니까, 자, 오늘 한번 구워서 먹어보려고요. <laughs> 자, 구워서 스지를, 자, 이게 지방 부분, 힘줄 부분이라서 과연 어떨지 모르겠는데, 자, 불 좀 달구어서 그냥 뭐 그냥 올리죠 뭐. 자, <laughs> 또 스지를 또 구워 먹어보긴 처음인데, 자, 제대로 맛이 나올지 어떨지, 자, 천천히 익혀서 먹어보죠 뭐. 자, 이거는 양념 소스를 뭐 기름장으로 해야겠죠? 자, 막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쪼그라들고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고기, 고기 느낌은 나긴 한다. 고기 느낌은 나는데, 좀 약불로 줄여가지고요. 이거 뭐 오징어 구워 먹는 듯한 느낌이다. <laughs> 자, 막 얘네들 막. 자, 그래서 가위로 좀 잘라야겠다. 자, 약불로 해서 오래 익혔는데요. 느낌이 가위로 잘랐는데 상당히 단단합니다. 단단해서 <laughs> 이거 제대로 못 먹을 것 같아. 자, 기름장은 아니고 그냥 소금에다가 그냥 살짝 찍어서 먹어볼까요? 별짓을 다 하는구나. 자, 이빨 나가는 거 아닌지 몰라. 고무를 씹어 먹는 듯한 느낌입니다. <laughs> 지금 안 들어가. 자, 이게 아무래도 저기 좀 삶아거나 그래야 될 것 같고 <laughs> 그냥은 못 먹겠다. 음. 더 얇게 썰으면 모르겠는데 뭐 이런 부위라서 그냥 먹긴 그럴 것 같고요. <laughs> 삶아서 먹읍시다. 자, 오늘 한 사십 분 정도 삶아 가지고요. 아주 또 흐물흐물하게 잘 된 것 같네요. 자, 오늘도 먹음직하게 됐는데요. 국물을 다 덜어버렸더니 좀 비주얼적으로 좀 그러긴 한데, 어, 저기 뭐야, 그물망 해가지고 다 저 국물을 덜어버려가지고 참 되어 있고요. 음? 입안에서 사르르르르 녹는 이 맛 너무 좋아. <laughs> 거의 요즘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어, 스지를 먹는, 주말마다 한번 먹는 것 같은데, 오늘은 갑자기 또 김에 싸 먹고 싶네요. 흐물흐물하니까 <laughs> 참치 김 싸 먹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이건 또 무슨 맛일까?
음. 역시 좀 김맛에 묻혀서 별로고요. 보통 참치 같은 경우도 김 나오긴 하는데 좀 싼 거 같은 경우만 김 싸먹고 그냥 김 절대 싸먹지 말라고 그러죠. 김맛에 뭉쳐니까. 자, 하여튼 뭐 오늘도 뭐 스지 자, 그래서 음, 맛있게 먹어보는데 음, 이거 오늘 괜찮다. 어떤 쪽은 고기 느낌이고요, 어떤 쪽은 스지 느낌이고, 지금 오늘 반반이야. 어. 이렇게 손질되어 있는 스지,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으니까요. 이렇게 되시면 한번 집에서 맛있게 조리해 보시고, 이런 거는 진짜 그 도가니 수육, 뭐 스지 수육 그런 데서 거의 못 먹어본 듯한 느낌인데, 보통 이렇게 나오죠. 예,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부분도 드셔보시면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지네요. 자, 지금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해서 드셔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부드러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